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. 에코프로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을 일단 외국인들이 갖고 있고요. 외국인들이 금요일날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려놨어요. 아쉬운 게 거래량이다. 거래량을 많이 증가시키지 않으면서 양봉을 떴기 때문에 이렇게 그 부분이, 그러니까 거래량만 좀 증가하는 양봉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어쨌든 목표치 주고 이제 rebounding이 나왔어요. 그럼 얘가 21선을 넘어가냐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이 강하게 나와도 요 구간 8만원 구간은 저항이 좀 강하겠죠. 여기서 이제 옆으로 횡보를 했으니까, 그리고 요 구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구간 9만원 구간이 또 저항이 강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최대 폭은 현재 상태에서 9만원, 그러니까 8만원 넘어가면서부터는 얘는 비중 조절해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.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목표치보다 더 빠졌어요. 더 빠졌고 이제 rebounding이 나왔다. 그럼 얘도 이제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여기 갭으로 떴기 때문에 요 구간은 좀 저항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현재 구간도 저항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갭으로 띄운 라인 요 정도 구간하고 조금 높게 잡을게요. 이쪽 구간을 잡아드릴게. 그러면 74,400원, 74,400원, 그 다음에 76,850원, 76,800원, 그 다음에 78,700원, 그 다음에 81,000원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현재 상태에서 얘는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요 꼬리서부터 목표치를 잡을 수도 있는데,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목표치를 잡는 게 더 낫습니다. 여기까지 올라갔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죠. 여기 75,600원 정도. 슈팅 나오면은 76,800원이나 요 전고점까지도 갈 수 있다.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올라가서 눌렸을 때 현재 61선 구간 정도 지켜주면 얘가 올라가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81,000원. 눌렸을 때 여기가 이제 갭으로 띄운 구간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 밴드 구간을 지켜줘야 돼요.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제 큰 N자요. 좋은 쪽의 얘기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가신다고 한다면 요 구간 참 애매하긴 하네요. 요 정도 구간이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68,000, 68,300원, 68,300원 정도 구간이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 되지 않을까. 여기서 한번 매수하시고, 저라면 여기서 한번 매수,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매수할 것 같아요. 71,000원.
근데 이제 손절폭이 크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하세요. 요 구간에서 요 손절폭이 원체 크거든요. 63,000원이면 10% 이상 빠지는 자리니까 양봉 뜨면 매수하시거나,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요 고점을 넘어갈 때 요 마디의 저가나 넘어가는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가시면 되겠죠. 목표치 정해놓고, 그리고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밀리면 요 정도 N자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여기가 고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얼추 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뭐 59,000, 6만원이네요. 그리고 슈팅 나오면은 한 1,500원 정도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, 맨 마지막 마디가 얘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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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 거잖아요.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